안녕하세요. 미인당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저도 항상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무슨 숙제를 주실 건가요?
오늘은 블라인드 신점이에요. 2월 2일 프로필상 이제 사주예요.
이분 자체는 머리가 상당히 좋은 사람. 일반 사람 머리는 아니에요. 우리 머리가 몸에 하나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은 10사람의 머리를 합쳐도 안 될 만큼 머리가 좋아. 근데 하는 일마다 기가 구린 일이 좀 많기도 해요. 이 사람은 책임질 말을 자꾸 해야 되는데 나 책임을 못 지는 일이 많고, 내가 크게 발언을 하면은 더 난리가 나요. 올해 되게 입조심을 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고, 만약에 내가 올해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고 해요. 이분 누구예요?
이재명 의원이요.
왜요? 자꾸 어두운 것만 그래요. 말하기 불편하게. 이 사람 올해 되게 구설이 상당히 심하게 끈다 그래요. 지금도 되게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봐. 심신 자체가. 어떻게 보면 국민들한테 몽둥이도 맞았죠. 이 말이 나와. 올해 운기가 상당히 좋았어야 돼. 내가 아까 전에 얘기를 드렸는데 내가 한 말을 꼭 지켜야 이 사람은 뒤끝이 없어요. 그것만 잘 지켰어도 이 사람은 올해 운기가 되게 깨끗하게 가는 한 해였으면 해요. 건강에서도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가 나와요. 위에 있는 장애가 많다. 왕이 됐죠, 알았지. 근데 그만큼 나는 한 게 없다. 밀어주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. 근데 딱 내가 뭘 하려고 하면 다 뒤돌아섰다. 이 사람 사주에 조상에서 맞고 이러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 사람이 변덕이 죽듯이 심해. 그러니까 붙어있던 사람들이 나만 하질 않아. 속을 안 보여주니 떠나는 격이야. 내가 한 말은 상당히 지켜야 된다. 그 결국에 때리는 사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. 국민이 때리는 거야, 그 사람을. 올해는 잘 판단을 해라. 지금까지 미인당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